들소인지 구분 안 해. 일단 동물이 보면 일단 무조건 칼 나와서 잡아오려고 그래. 호랑이랑 싸워서 이길 확률이 인간이 높겠어 낮겠어. 그런 남자를 더 선호하게 돼 있다고. 만나서 대패 삼겹살을 먹으러 가는 것과 어떤 여자도 좋아하지가 않아요. 첫 만남엔 얘들아 진짜 좀 그렇지만 추구해야 돼요. 형도 좋네 추구해. 아통 뚫리고 세세 냄새 풍기고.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불쌍한 이론들은 다 뒤집어 쓰시는 거야 혼자. 한 가지 냄새만 보여주면 안 돼요 절대 여자한테. 그러니까 쿨하고 재밌는 모습이라고 해서 끝없이 막 가는 건 그런 느낌을 주면 안 돼. 어느 정도 그 브레이크가 있는 것 같은 사람이어야 돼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재밌고 쿨한 거는 사회적 지능이 발달해서 이렇게 재밌는 남자인 거지, 그냥 씨발 내일은 없는 것처럼 사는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닌 거야. 이 두 개의 차이를 알아야 돼. 알겠어? 그래서 그러니까 예컨대 이 남자랑 잠자리를 가지면은 존나 온갖 야하고 섹시한 거 다 할 것 같지만 엉덩이도 때려주고 막 목도 조르고 막 그런 걸 할 것 같지만 진짜 목 졸라서 죽일 것 같으면 안 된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엉덩이를 때려주지만 진짜 씨발 막 폭행을 해서는 안 된다고. 뭔 느낌인지 알겠어? 그 느낌의 선이 있어야 된다고. 오케이? 그래서 애프터를 할 때도 마찬가지. 항상 마직텔러 보면 항상 그렇게 짜여져 있는 게 여자한테 DH를 하게끔 설계가 돼 있는 게, 처음 만났을 땐 이 오빠가 되게 막 까진 것 같기도 하고 한편으로 되게 재밌고 막 그런 느낌을 주지만 실제 만나서는 진중하고 인생을 바로 사는 오빠라는 느낌을 주는 거. 이 남자의 가치가 높다라는 거는 그런 절제적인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. 그 조상들이, 우리 조상 남자 여자들이 생각해봐. 이 남자는 씨발 무조건 사냥을 하기 위해서 칼 들고 호랑인지 사슴인지 들소인지 구분 안 해. 일단 동물이 보면 일단 무조건 칼 나와서 잡아오려고 그래. 그럼 생각을 해봐. 이 새끼는 호랑이랑 싸워서 이길 확률이 인간이 높겠어 낮겠어? 존나 낮단 말이야. 동물만 보면 나가서 뛰어나가는 이 느낌은 좋았으나 좀 더 스마트한 절제감은 이왕이면 호랑이보다 사슴 같은 애들한테 좀 해가지고 생존도 높이면서 장기적으로 좀 안전하게 자기 예를 들어서 애를 낳았다면 애도 키울 수 있고 자기를 좀 더 오래 생존을 유지시켜 줄 수 있지 않겠냐. 그런 남자를 더 선호하게 돼 있다고. 사냥하기 위해서 뛰어나가는 이 남자의 느낌이라는 것을 선호하지만 선이 있는 그 느낌, 호랑이한테 자꾸 덤비는 게 아니라, 호랑이한테 자꾸 덤벼서 원킬 당하는 그 느낌이 아니라 사슴 혹은 뭐 물고기 이런 거를 잡아오면서 생명을 좀 연장시키는 좀 그런 절제력, 그런 데서 보는 거거든. 그래서 절대로 여자한테 한 가지 색깔만 보여주는 건 절대로 유리하지 않습니다. 절대 좋은 게 아니야. 막 가는 모습을 보이지만 절제가 돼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야. 이게 다 스탠다드에서도 보여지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너한테 자꾸 스탠다드 스탠다드 얘기하는 게 비단 여자한테 호구당하지 않겠다 이게 아니라 스탠다드를 보여야지만 이 사람이 나를 끄집어 갈 수 있구나, 나한테 휘둘리지 않고 갈 수 있구나, 이게 존나 중요해. 여자한테는 그 느낌이 중요해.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런 것들 보이거든. 여자가 C테스트 형식 보여. 뭐로 나올지 모르지만 그때 스탠다드가 있는 남자들은 안 흔들리는 거야. 딱 중심이 잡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거기에 가는 거야 여자애들이. 씨발 움찔움찔 하는 거지. 근데 그게 안 보이는 거 맨날 씨발 여자 뭐하면 이렇게 되니까 지연아 이러면서 좆되는 겁니다. 알겠어요? 되게 중요한 거야. 높은 가치의 남자들이 보이는 행동 행태들을 지금 다 배우는 겁니다. 이해 가요? 이해 가십니까? 그래서 이렇게 설계가 돼 있는 거야. 그럴듯한 말을 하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다 있어, 다. 이 사람이랑은 일단 데이트를 해보고 그 다음을 결정하자, 이런 쪽으로 흘러갈 수가 있어. 많이 던지면 안 돼. 왜냐면은 내가 얘를 꼬시기 위해서 많은 거를 소비한다라는 느낌을 안 줘야 돼. 그렇다고 너무 천에서 다음 번에 대패 삼겹살 한번 먹자 이렇게 던지면 안 돼. 만나서 대패 삼겹살을 먹으러 가는 것과 만나기 전에 대패 삼겹살 하면 어떤 여자도 좋아하지가 않아요. 다시 기억해. 창녀조차 창녀 대우 받는 거 좋아하지 않는다고. 알겠어? 내가 머릿속에는 지금 가성비가 존내 그려져 있어. 가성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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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성비. 그래. 만나면 무조건 가성비로 씨발 이자카야 싼 데 가가지고 가로수길 깊게 가가지고 거기 원룸 룸식 술집이거든. 문 존나 다 덜컹덜컹덜컹 그래서 저 끝에서 이게 끝에 방에 있는 애가 얘기한 거 다 들려. 근데도 우린 갈 거거든. 왜냐면 가성비니까. 그거 뭐야, 숙주나물 소고기 볶음 28,000원. 그거에 암바사주 먹고 7만원 컷 해야 되거든. 7만원 컷해서 모텔비까지 딱 12만원 컷해야 되거든. 우리 머릿속에는 그게 가득해요. 우리 머릿속에 그게 가득하지만 그걸 절대로 입 밖으로 내선 안 돼. 알겠어? 마음속에만 품어. 가슴속에 딱 품고 포장을 하라고. 아무튼 가로수길 이자카야라니까 안심하고 나온다고 그래. 첫 시작은 나쁘지 않아. 근데 <laughs> 데리고 딱 들어갔는데 지하에 뭔가 약간 고급스러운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 뭔가 약간 애매해. 그렇다고 완전 후졌다고 얘기하기도 좀 애매하고 룸은 또 다 있어. 딱 들어갔는데 문이 막 존나 덜컹덜컹 방음 하나도 안 되고 막 담배빵 존내 많고 막 어디는 막 문이 막 파손돼 있고 막 그래. 문을 닫았지만 닫은 게 아니야. 막 밑에 이만큼 뚫려 있고 막 그래. 근데 아무튼 안주 메뉴판 보면 또 찬란해. 무슨 뭐 다다끼, 무슨 참치 타다끼, 무슨 메로구이 막 이름 좋네. 신경 막 그 있잖아. 이국스러운 거, 일본스러운 거 존내 많아. 그 해삼 내장 뭐라 그러지? 광어 찍으면 맛있잖아. 그런 거 막 따고 그런 데 가는 거야 그냥. 그 여자애가 봤을 땐 메뉴판은 분명히 이건 이자카야거든. 그거 먹는 거야. 근데 딱 보다가 <laughs> 27,000원짜리 하나 시키고 차가운 거 회 뭐 한 3만 원 안 된단 말이야. 그거 시키고 안바스주 먹어봐야 뭐 얼마나 먹어. 그래서 어떻게 7만 원 컷을 딱 채워서 <laughs> 뭐야? 여기서 뽑아버리고 해가지고 텔 가가지고 풀로 해가지고 4만 원 컷 딱 끌어놓으면은 11만 원에 주파할 수 있다고. <laughs> 뭔 말인지 알겠어? 얼마나 가성비야. 알겠어? 그래서 첫 만남엔 얘들아 진짜 좀 그렇지만 가성비를 존내 추구해야 돼요. 형도 존내 추구해 가성비를. 야, 내가 돈이 없어서 가성비를 추구하겠어? 아니야. 내 매력이 그 정도는 된다고 평가를 받고 싶은 거지.
여자애 막 샤넬에다가 존내 막 비싼 거 막 하고 나왔어. 잘 보이고 싶어서 에르메스 버킨 짭인지 진짜인지 하고 나왔어. 구두까지 존내 막 디올 거 섹시한 거 딱 신고 나왔어. 그러면 여자애 이런 오빠 만나면은 좋은 오마카세에서 저기 뭐야 최소 그랜드 하얏트 같은 데 가서 자기 구나 막 이런 생각하고 나왔지만 현실은 뭐야? 가성비야. <laughs> 새끼 데려가서 11만 원 컷 찍는다고. 나는 왜? 그렇게 일단 평가를 해. 내 매력으로 해야 되니까. 그럼 여자애가 이제 두 번 만나고 세 번 더 충성심을 보여 나한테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씩 쓰는 거야. 그러다 오마카세 한번 딱 데려가줘. 그럼 여자가 마음속에서 이거지 이러면서 드디어 오빠한테 인정받았다 이렇게 가는 거라니까. 이걸 뭐라고 불러? 마스라이팅. <laughs> 마스라이팅 시키는 거야. 알겠어? 처음부터 그냥 빤스 벗고 다 밀어주려고 하면은 좆되는 거야. 알겠어? 그러면 뭐야? 세제 냄새 나기 시작하는 거라고. 마통 뚫리고 세제 냄새 풍기고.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불쌍한 이론들은 다 뒤집어 쓰시는 거야 혼자. 알겠어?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? 마스라이팅을 <laughs> 웃자고 한 얘기고. 어떻게 하라고? 그러니까 처음에는 모르잖아. 그러니까 가성비 개념으로 가라고. 그게 맞는 거라고. 근데 대패까지는 가지 말라고. <laughs> 너무 저기 그런 그 싼 마이크 그렇게 찾으면 진짜 끝도 없다니네. 어? 가로수길에서 절대 못 만나. 그러면 저기 대학가로 가야 돼. 그래서 뭐 안주 한 판에 막 뭐 30년 전 가격으로 밖에 뭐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데 가가지고 막 안주 한 판에 막 15,000원짜리 막 이런 데도 있다며. 웃자고 웃자고 하는 소리고. 뭔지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너무 가성. 근데 이거 해도 되는 경우는 뭐야? 거기서 꼬셨을 때. 대학가 거기서 꼬셨어? 그럼 그냥 그때 가는 거야. 글로. 굳이 뭐 어디 가. 거기 어디 살면 거기서 하는 거지. 그러니까 다른 데서 만나면 이제 글로 가는 거고, 그런 데서 만나면 또 글로 가도 돼. 상관없어. 그러니까 어린이, 존내 어리고 나도 어리면 돈이 안 들어. 이렇게 가성비가 돼. 근데 이제 갭이 벌어지거나 아니면 좀 나이가 있거나 그러면 이제 저거 하는 거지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<laughs> 자, 네, 좋아요. 이게 15페이지 봐봐.